안녕하세요. 서울부민병원 정형외과 전문의 은상수입니다. 여러분, 병이 생기는 것도 무섭지만 치료를 해도 원래대로 돌아갈 수 없다면 그것만큼 안타까운 일도 없겠죠. 보통 암같이 몸의 중요한 장기에 큰 질환이 생겼을 때만 영구적인 손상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기 쉬운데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모르면 위험하지만 잘못 알면 더 위험한 우리 몸의 중심, 척추와 디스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실제로 제 주변에도 디스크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고요. 저 또한 허리 디스크로 아픈 적이 있었습니다. 어떻게 되었냐고요? 자연 치유되었습니다. 오 년 전에 골프를 나가서 스윙을 했는데 허리가 뜨끔하더니 다음날 아침부터 우측 엉덩이가 아픈 겁니다. 전기 흐르는 것 같은 찌릿한 저림이 며칠간 지속되었습니다. 허리 디스크에 문제가 생긴 것을 예상하고 엠알아이를 찍었는데요. 디스크가 찢어지고 뒤로 튀어나와 신경을 누르고 있었지만 그 크기가 크지는 않았습니다. 조심하면서 한 달을 지낸 후 엉덩이 저림은 좋아졌고 얼마 전 엠알아이를 찍었는데 디스크가 다 아물고 흡수되어 현재는 아무런 불편함이 없습니다. 제가 어떻게 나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런데 디스크, 말만 많이 들었지 정확하게 그게 어떤 거고 원인이 무엇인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올바른 관리법을 몰라서 허리를 혹사하다가 더 악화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래서 오늘은 디스크가 정확히 무엇이고 어떻게 해야 다시 회복할 수 있는지에 대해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척추는 맷돌 같은 모양의 척추뼈 사이에 추간판이라고 하는 디스크가 뼈 사이사이에 들어가 있는 구조입니다. 뼈와 뼈 사이에 있는 이것이 추간판, 디스크입니다. 이렇게 척추뼈 사이사이마다 몸에 가해지는 충격을 완화하고 허리의 움직임을 유연하게 해주는 완충제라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 디스크가 튀어나와서 신경을 누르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허리 디스크는 원래는 추간판 탈출증이 정식 병명입니다. 허리가 아프긴 한데 어떤 게 디스크 증상인지 모르겠어요. 아프다가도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지던데 꼭 병원에 가봐야 하나요? 이런 궁금증들이 있으실 텐데 허리가 아프다고 해서 무조건 다 디스크 증상인 것은 아닙니다. 근육통이 원인일 수도 있고요. 관절염 등 다양한 원인이 있을 수 있겠죠. 그런데 이 중에 디스크로 인한 통증은 다음과 같은 특성을 띱니다. 누출된 디스크 부분이 신경이나 척수에 압박을 가하면서 통증이나 무감각, 근육 약화 등의 증상이 발생하는데 방사통이라 부릅니다. 허리에서부터 다리로 통증이 퍼지는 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러니까 허리와 다리가 동시에 아프면 디스크로 인한 신경 압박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이야기가 되겠죠. 그래서 다리 쪽의 일부분이 무감각해진다거나 저립니다. 디스크가 찢어지기만 하면 허리 통증만 생깁니다. 주로 앉거나 누웠다 일어날 때 허리 통증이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세수하기가 힘들죠. 심하면 걷지를 못해서 앰뷸런스에 실려서 병원으로 오기도 합니다. 꼼짝을 못하는 거죠. 디스크가 튀어나와서 신경을 누르게 되면 다리가 저리게 됩니다. 엉덩이, 허벅지, 종아리, 발등으로 전기가 흐르는 느낌이 납니다. 네 살 같지 않은 먹먹함이 있을 수 있고 발바닥에 뭐가 붙어있는 느낌이 나기도 합니다. 심한 경우에는 마비가 발생합니다. 발가락, 발목에 힘이 안 들어가고 걸을 때 쩔룩거리게 됩니다. 최악의 경우에는 대소변 장애까지 생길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디스크는 왜 발병할까요? 디스크의 주된 발병 원인은 노화와 과사용입니다. 주로 허리를 숙이는 동작에 디스크 손상이 많이 가해지는데 숙여서 일하거나 무거운 것을 드는 것이 허리에 가장 안 좋습니다. 운전을 오래 하시는 분들도 허리가 아픕니다. 운전하는 자세는 허리를 숙인 자세와 같고 디스크의 압력이 많이 가해집니다. 또 장시간 운전할 때 긴장한 상태로 한 자세를 오래 유지해야 하므로 근육통까지 더해집니다. 허리 디스크의 원인으로 노화와 과사용 외에 선천적으로 디스크가 약한 경우가 있습니다. 주로 젊은 사람이 별 노동을 하지 않았는데도 디스크가 나빠진 경우가 이에 해당합니다. 보통 디스크의 예방과 치료를 위한 운동은 허리 근력 운동 하나면 예방과 치료가 동시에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생각하시다가는 나중에 정말 큰일 납니다. 정말 여러분의 허리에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물론 발병하기 전 여러 가지 운동으로 허리 근육을 튼튼하게 만드는 것은 정말 효과적인 방법이지만 이미 디스크가 손상이 된 상태에서 잘못된 자세로 무리한 운동을 한다면 오히려 증상을 더 빠르게 악화시키는 독약이 될 수 있습니다. 핵심은 허리 디스크는 나빠지지 않게 보호하는 게 먼저고 그 다음이 운동이라는 것입니다. 허리 디스크 보호는 헛수고, 허리로 무거운 물건 들기, 숙여서 일하기, 오래 앉아 있기를 하지 말아야 합니다. 운동법은 티비나 유튜브를 보면 운동의 종류와 방법이 너무 많아서 뭐가 맞는지 모르겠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저도 운동법 책을 두 권이나 썼고 여러 운동법을 소개해드렸지만 오늘은 제가 효과를 본 가장 좋은 허리 운동법 세 가지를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하지 말아야 할 운동법부터 말씀드리면 허리를 숙이는 운동입니다. 대표적으로 윗몸 일으키기가 있습니다. 숙이는 동작에서 디스크 뒤쪽이 벌어지고 압력이 높아지면서 디스크 탈출증이 악화됩니다. 바닥에서 물건을 들 때도 허리를 숙이지 않고 편 상태에서 무릎으로 일어나는 것이 좋습니다. 허리에 좋은 운동 첫 번째는 숙이는 동작의 반대인 맥켄지 신전 운동입니다. 맥켄지 신전 운동은 허리를 펴서 디스크 뒤쪽의 압력을 줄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보통 구부정한 자세를 자주 취하잖아요. 하루에 대부분 숙이는 동작만 반복하기에 이를 거꾸로 하는 자세를 운동으로 해줘야 하는 겁니다. 처음에는 엎드린 자세를 취하고 팔꿈치를 바닥에 대어 코브라처럼 허리를 세웁니다. 허리에 별 무리가 없다면 팔꿈치를 펴서 허리를 더 높이 올려주었다가 내려옵니다. 두 번째로 추천하는 운동은 브릿지 운동입니다. 하늘을 보고 누운 후 무릎을 세웁니다. 골반을 들어 올려서 몸통이 일직선이 되도록 올리고 내려오는 운동입니다. 허리를 숙이는 동작 없이 우리 몸의 가장 큰 근육들인 등, 골반, 허벅지 근육들을 단련시킬 수 있는 아주 좋은 운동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허리에 가장 좋은 운동은 걷기입니다. 걷기는 허리를 숙이거나 꼬는 동작 없이 일자 모양이 유지됩니다. 우리가 땅을 박찰 때 생기는 충격이 척추를 타고 디스크 주변의 줄기세포를 자극하여 디스크가 건강해집니다. 또한 체중 감량, 혈당 조절, 성인병 예방, 기분 전환 등 이래저래 걷기는 최고의 운동입니다. 운동은 하루만 해서는 효과가 없고 매일 규칙적으로 해야 효과가 있는데 걷는 것만큼 루틴을 만들기 좋은 운동도 없습니다. 하루 삼십 분 이상 땀이 약간 날 정도로 매일 걷는 습관을 꼭 만드시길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허리디스크의 원인과 예방 그리고 치료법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엥? 치료법은 따로 언급이 없었던 것 같은데 수술 같은 치료법은 설명하기 귀찮아서 그냥 넘어가시려는 건가요? 아닙니다. 허리디스크의 수술은 정말 최후의 수단이고 하지의 마비가 발생하여 일상생활이 불가능할 때 선택하는 극단적인 상황에서 고려되는 방법입니다. 보통 수술은 파열되어 튀어나온 디스크를 제거하는 방식인데요. 디스크는 찢어져서 손상이 되었더라도 아물기도 하고 튀어나온 디스크 파편이 자연히 흡수되기도 합니다. 즉, 자연치유가 가능하기 때문에 최후의 상황이 아니라면 허리디스크를 보호하고 주사, 시술, 수술의 순서로 치료를 합니다. 앞글자를 따서 주시수로 외우시면 됩니다. 때문에 섣불리 수술을 권하지 않고 환자분들이 최대한 자연치유가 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수술에 있어서도 손상이 적은 척추 내시경으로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허리디스크, 추간판 탈출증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우리가 지구에서 살아가는 한 허리디스크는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습니다. 관심을 가지고 허리에 안 좋은 자세를 피하고 오늘 알려드린 맥켄지 신전운동, 브릿지, 걷기를 꾸준히 한다면 충분히 예방하고 치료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일상을 위해 서울부민병원이 함께 힘쓰겠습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유익하고 재미있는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